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3회 방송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구성원들과의 생생한 소통을 위해서 회사와 관련된 주제부터 사회적 이슈 같은 주제까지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하는 고품격 라이브 방송 대교온 라이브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게 라디오 스타에서 프로그램 소개할 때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숨 넘어가시는 줄 알았어요. 네, 오드래곤님, 우세미 사우님 이쁘다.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아, 이렇게 편파적으로 주시는 거 참 좋죠.
네, 그러니까 말이 나온 김에 첫 번째 퀴즈 한번 가볼까요?
네.
오늘 준비된 경품 무엇일까요? 이거 맞추시는 분께 맞추신 경품 그대로 드릴게요.
아, 굽네 치킨이 나오고 있네요.
굽네 치킨.
설마 저희가 3회째도 똑같이 하겠나요? 아, 예, 답 다 나왔습니다.
아, 네, 다 나왔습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크리스피 크림 도넛, 그리고 도미노 피자였습니다.
저희가 경품들을 시식하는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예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시식을 하게 됐네요. 여러분들께 전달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아, 이거 오늘의 커피 케냐 원두 쓴 그런 맛인데요.
그냥 아메리카노라고 적혀있긴 한데 어쨌든 알겠습니다.
네.
다음 경품은 크리스피 크림 도넛이었습니다.
알겠다. 달다. 살찌는 맛인데 이거?
<laughs>
전 개인적으로 이거 크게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달아서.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요? 우새미 선생님이 지금부터 3개 먹는 먹방을 노리겠습니다.
다음 거 먹어볼까요?
자, 짠! 페퍼로니인 걸 어떻게 하셨죠?
오, 페퍼로니 맞추셨어요.
이야!
오.
맞추셨으니까 칭찬 한 박스 드릴게요.
아, 네. <laughs> 말씀이신가요?
ASMR 한번 들려드려야 되나요?
다가가세요.
우걱우걱 소리가 들렸나요? 피자에 콜라가 빠지면 안 되죠? 아, 컵 협찬 보여드려야죠. 성장판, 사력, 집중하는 힘. 아, 트름 ASMR로 힐링하고 싶다는 말. 다른 분들을 생각해서 제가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계속 먹고 있다가는 사람들이 미션을 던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 우선 먹겠습니다.
네.
퀴즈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값진 금은? 저의 성향을 생각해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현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수금, 현금, 요실금.
감금? 요실금, 네, 위로하는 차원에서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네.
나왔네요.
입금!
입금입니다, 입금.
정답입니다.
네, 역시 금은 입금이죠. 여러분, 회비를 받으면 입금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하기 싫어증을 만드는 동료와 일하고 싶어증을 만드는 동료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제가 실은 그렇게 어려 보이진 않잖아요. 네, 신생아 헤어스타일이긴 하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어 보여서 본의 아니게 좀 오해를 받았던 그런 적들은 좀 있어요.
네. <laughs>
그 센터장 때 상담하러 갔는데 굉장히 저한테 공손한 거예요, 회원 어머님이.
네. 네네.
저 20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때부터 저한테 갑질을 하더라고요.
<laughs> 박희춘 사원님은 싶어증이 많대요. 사무실에서. 실어증이 없다고 하시는데, 오, 저 사무실 분위기가 엄청 좋은가 봐요.
또 하나의 이벤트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칭찬하고 싶은 분들을요, 지금 채팅창에다 한번 남겨주세요. 칭찬하는 분하고 왜 칭찬하는지 이유를 남겨주시면요, 지금 칭찬을 해주신 분 칭찬받는 분 모두에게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경남 팀장님을 칭찬합니다. 신입사원인 저에게 항상 용기를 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더욱 열심히 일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아, 아까 우리가 말한 칭찬하고 배려하고 질책보다는 용기를 주는 그런 분이신가 봐요. 좋은 팀장님이시네요, 너무.
8월 조문혁 대리는 공개해도 되겠죠?
네.
마케팅계의 핵인싸 홍성우 대리님이 8월 조문혁 대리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